일단 저는요 애교.
잠깐만.
괜찮아요. 자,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다
아, 잠깐 신흥 강자가 나타났어.
잠깐만. 괜찮은데?
수 있어요.
아, 그러면 형이 같이 해줘, 형.
오케이.
5, 6, 7, 8.
I wanna see. I wanna see. I wanna see.
그 다음 옆에 성냥팔이 소녀 얘기해주세요.
맞아.
맞아.
아, 진짜?
그게 내가 의도한 거야, 맞아.
어때? 보여줘. 어떤 건지.
성냥팔이 소녀 같은 반다나를 했잖아. 눈물을 포인트로 줬지. 눈물을 포인트로 줬지.
좋고. 자, 이제 성찬. 내가 바로 cute 왕자 성찬이다. Cute 가요. 하나, 둘, 셋. 됐어.
깜짝 놀랐어.
자, 일단은 우리 NCT U 멤버 하나, 둘, 셋. 됐어.
뭐 하기 싫으면 시름이가 원하는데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요.
아, 저 애교 좋아해요.
아, 애교 좋아해요?
애교 좋아해요.
약간 재민이 과인데?
<laughs>
재민이가
가볍게 보여주세요.
가볍게.
네. 도구 이런 거 필요해요.
아.
이렇게 막
이걸로 할게요.
오케이.
즉석으로 이걸로.
네네네.
흘렸죠.
아.
사실 이게 흘렸죠.
누군가의 규칙.
네?
형. 어? 안녕하세요.
뭐야?